A요?
A A A A.
A는 road만, road 건너가면 안 돼요.
건너가면 안 돼, road만.
C도 건너가면 안 돼요.
안 되고, 어, 아, 나는 그거 못 넘어가는 줄 알고 나는 그 둥둥 타고 넘는데.
A도 넘어가면 안 되고요.
네가 잘 다뤄야겠네, 스나이퍼가.
어.
아이, 못 맞추겠다. <laughs>
제가 수시로 상황 물어볼게요. 계속 뒤치기 당하니까.
오케이.
네, 준비 시작할게요. 네, 카운트 들어가겠습니다.
어딘지 알려줘, 성준.
삼, 이, 일, 게임 시작!
우리 천천히 가면 돼. 어.
자,
더 가도 돼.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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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저기 오른쪽 호. 너, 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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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호. 여기서 네 왼쪽 날라오는 건 조심하고.
어.
그다음에 여기 저기 거기 그 어차피 사거리 안 되니까 여기 나무 큰 거 있잖아요.
예.
여기서 우리 쪽 C 뒤치기 당한지랑 봐주면 돼요.
예.
살짝 더 앞으로 가셔야지 왼쪽 가셔야 돼요.
현재 A, A는 좀 더 가도 되고 C 상황 어때요?
이번엔 돌진 안 하는 것 같은데, 그지?
광희야, 지금 A, C 어때? C 어때?
C 이상무.
C 조용합니다.
저기 약간 방금 끝나서 아마 천천히 오는 것 같아 이번에. 나중에 밀리는 쪽 우리 지원 가면 되거든요?
예.
어, 보인다 보인다. 내, 내, 나, 나한테 열두 시. 열두 시. 너가 쏘면 돼. 열두 시. 너, 너한테 한, 약간 한 시. 한 시 나무 사이. 내가 총구 겨누는 방법 잠깐 뒤돌아도 돼. 날, 날 봐봐.
조금씩 앞으로 가야 돼. 조금씩 앞으로 가야 돼. 우리 둘 다 A 넘어가 있어.
저 아군인가 T 적인지 모르겠다.
뒤만 앞으로 뻥 뚫려 있어.
저 아군이야? 저 아군인지 저기에 저? 저 쏘아주는 거 거기 쏴 그냥 너. 너 쏴. 살짝 더 오른쪽, 살짝 더. 살짝 더 오른쪽. 어, 저기다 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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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다 더. 좀만 더 오른쪽, 좀만 더. 어. 알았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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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야, 너 그만 쏘, 야, 그만 쏴봐. 그만 쏘.
맞아, 그만, 그만, 그만.
잡았어?
같은 편 아니야?
와우, 신나게 쏘시네.
야, 너무 멀티 같은데?
멀티 맞아요?
너무 멀티 같은데?
저기에 뭐예요?
같은 편, 같은 편.
재장전!
같은 번지.
재장전! 저기라며.
<laughs> 조점.
현재 A 상황 어떻습니까?
C 아직 아군 살아있습니다.
C 상황은 어때요 지금?
열한 시 방향.
현재 C 상황은, C 상황은 야, C 전멸인가 보다. C야? 어.
야, 우리 팀이 전멸시킨 것 같은데.
야, 너 C 우리 팀 전멸시킨 거 아니야?
아니에요, 형님. 저, 저 비 쐈어요, 비.
아니야, 아니야. 저 같이 맞은 것 같아. 온다, 밑에 있다. 내려가 주자, 내려가 주자.
어?
제, 제 내려, 내려올게요. 여기 먹어.
밑에 어때, 민우야?
야, 성규야.
예, 얘기해 주세요.
어?
너랑 나랑 여기서 딱 만났을 때 게임 시작된 거 아니었어?
어.
그지? 나 여기서 바로 죽었는데? 바로 앞에 있길래?
네네네.
그게 되냐?
그니까.
스타트 시작에 틀렸나? 일단
아니.
여기 있었다니까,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있었다니까, 여기?
응.
여기서 이렇게 날 쐈어.
어느 분 막 뛰어오신다. 누구지?
여기?
야, 여기!
뛰어오시는 분?
여기 안 돼.
형, 여기 있었어, 여기! 게임 시작하는데, 나 탕 갈려고 여기서 걸어오는데, 여기서 날 쏘는 거야, 이렇게 툭툭툭 하면서. 게임 방금 시작됐는데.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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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한, 한 이 분 됐을 거야. 게임 시작, 아, 일 분 됐을 거야, 일 분. 딱.
연발로 갈기던데? 다다다다 하면서?
연사로 막 쏴버리면 공격하는 건 반발로 해야지.
여기 다 전사자예요.
아, 그냥 밑으로. 어, 여기 있었어, 여기, 여기.
저, 저분, 저분, 저분인가? 아, 쟤는, 쟤는 아니고.
여기, 여기서, 여기서 비비탄 들고 탄 갈고 게임 시작해야겠다 걸어오는데 갑자기 갈기더라고.
아, 저,
그, 그러면 아군한테 준 거겠나 보다, 너는.
아군 아니야, 내가 봤어.
그래?
아니, 아니야.
여기 해병대였어.
해병대는 뭐, 어.
젊은 친구 오늘 처음 왔다는 친구인데.
그래가지고 나보고 어 전사자예요? 죄송합니다 그러는 거야.
형, 다 떴어, 탄.
어.
잠깐만, 그러고 있어봐. 어차피 카메라 있, 내가 아까 켜놓고 했으니까 보면 돼.
야, 그래서 지금 들어가지도 않고 가만히 있는 거지.
잘했어. 어, 빨리 끝났어, 어차피.
응.
자, 승리자야, 너가.
아니 근데 말도 안 돼서 끊, 끊을 수밖에 없었어. 형 뒤에도 죽겠는데 다 죽지 뭐.
어. 아니, 뭐, 오- 오늘 처음 왔다니까.
탄창병!
뭐, 잘못 그거 했겠지, 뭐.
탄 좀 줘.
형 여기 뒤에 가만히 있어. 여기.
와우. 야, 거기 있었어? 야, 이리 얘기하지 그랬어. 너, 야, 여기 역시 중화기 쓰는 사람들은 다르구나, 레벨이.
예, 다 깨워요. 중앙에.
<laughs> 와. 야, 중화기랑 레벨이 다르구나.
야, 민우야.
예?
여기서 좀 넣어봐봐.
아.
게임 끝?
중화기는 항상 들고 다녀야 돼요.
저번 우리 우리 편인가? 야, 큰일 났다. 습기 찬다, 진짜. 아, 나 보여야 쏘지, 씨.
네, 얘기해주세요.
야, 저 탄도 겁나 빨리 달아. 나 한 삼 분도 안 돼서 탄 다 비었어.
너 그냥 보고 쏴, 이제. <laughs> 안 보인다 쏘지 말고.
형제야.
영 점은 돼?
네?
영 점은 돼?
이거 들고 다니라고.
어, 돼요.
<laughs>